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저번 시간 신명기 10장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신명기 11장 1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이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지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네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서 땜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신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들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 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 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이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신명기 11장 1절부터 7절까지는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에 광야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할 것을 이스라엘 2세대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시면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1세대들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체험하지 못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8절부터 32절까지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경고를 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보시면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한 땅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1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봐주시는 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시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고와 수고가 필요 없는 그러한 편안한 땅이라는 것입니다. 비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필요에 따라서 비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비는 농작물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적당한 때에 따라서 적당하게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재물이나 여러분에게 축복이 차고 넘쳐 흐르도록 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에게는 그러한 차고 넘치는 축복이 너무 많은 비로 홍수로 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때에 따라서 적당한 비를 내려주신다는 것은 최고의 축복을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18절에 보시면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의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내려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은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들도 자나깨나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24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시키고 앉으나서나 가르치지 않는다는 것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현재 세대에서 끝나는 집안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축복이 대물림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또한 이렇게 대물림 되어서 지켜져야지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도 기록하라고 하십니다. 이마에 표도 삼으시라고 하십니다. 손목에도 메고 다니라고 하십니다. 26절에 보시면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며 따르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을 누리고 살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도에서 벗어나서 저주를 받을 것인지는 우리 자유의지로 선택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로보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세기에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불순종도 자유의지에 따라서 아담과 하와가 선택한 것입니다. 각자 우리 자신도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저주가 아니라 우리가 선택한 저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명심해야지 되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이 현재 사회, 정치, 경제면에 이러한 세상적인 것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시켜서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즉, 내가 세상에 나가서 살 때는 세상 법을 따라야지 된다고 이렇게 구분을 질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24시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도 사셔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따를 때에 받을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신명기 12장 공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